그래서 이제 많이 찾는 게, 그러니까 안전하면서 수익은 많이 주는 거, 그런 상품은 세상에 없긴 한데, 그래서 그나마 요즘 말이야, 금리가 많이 낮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뭐 좀 더 주는 상품들 없나 찾잖아.
<laughs> 진짜 없. 음, 음.
근데 또 그렇다고 또 너무 공격적으로 투자하기엔 또 위험하고,
특히 5060이 그렇지.
그래서 이제 많이 찾는 게, 그러니까 안전하면서 수익은 많이 주는 거, 그런 상품은 세상에 없긴 한데, 그래서 그나마 그런 조건에 가장 부합하는 상품이라고 하면은 이제 ELS 같은 거?
<laughs> 진짜 없지. 음. 맞아. 뭐 국민 투자 상품이라고 할 정도로 진짜 지금 많이들 가입하고 계시지.
어, 그치. 보통은 이제 예금보다는 금리가 조금 더 높고 비교적 안전하다고 해서 많이 가입하는데, 근데 가끔 가입하다 보면 이것도 사고가 나잖아.
조금 높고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낙인 수준이 낮은 거. 그다음에 뭐 종목형보다는 지수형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그 중에서도 안전한 걸 가입하시는 거를 많이 추천을 드리지 보통.
지수형 그래서 그렇다고 해도 개별 ELS 이렇게 하나씩 고르다 보면 어려운 용어도 너무 많고.
그 ELS도 나름 또 단점이 몇 가지가 있어.
어떤 게 있지? 그거?
우선 첫 번째는 내가 중간에 돈을 찾고 싶은데 이게 6개월 또는 1년 이렇게 딱 조기 상환이나 만기 상환이 되지 않으면 돈을 뺄 수가 없는 이제 유동성 문제가 생기더라고.
음, 음. 그렇죠. 요즘 나오는 ELS가 대부분 보면 이제 6개월, 뭐 12개월에서 6개월 단위로 해서 한 3년 정도 계속 조건을 관측해서 6개월 만에 조건이 딱 만족하면 돈을 받고, 안 되면 또 6개월 기다리고.
거의 그렇지. 돼야 돈을 받고, 안 되면 묶이고.
그렇지. 그런데 이제 자기 돈 필요한 일정 거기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.
그러니까. 물론 이제 억지로 깰 수는 있는데 그러면 이제 페널티가 너무 크니까 거의 유동성이 좀 부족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첫 번째 문제고, 두 번째 문제는 좀 분산 투자하고 싶은데, 그러니까 내가 나눠서 투자하고 싶은데 이게 기간별로 나눠서 투자하는 게 좀 번거롭고 불편하지 사실.
그렇지. 음. 그렇지. 그렇지. 또 고르는 것도 그렇고, 뭐 돈을 또 그 작은 금액 넣는 게 아니고 또 단위별로 이렇게 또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불편한 게 있어.
맞아. 분산 투자 좀 힘들고, 세 번째가 뭐 어떻게 보면 행복한 얘기긴 한데 수익 금액이 한꺼번에 좀 많이 나올 때 이 세금,
아, 그게 그런 경우 발생하잖아. 이제 6개월 내가 예정하고 투자했는데 이게 조건을 달성 못해서 밀리고 밀리고 하다가 한 3년치가 한꺼번에 수익이 우 떨어지면 그해
밀려. 또 밀리고, 맞아. 3년치 세금을 한꺼번에 내야 되는.
그것 때문에 종합과세 가는 경우도 있고.
맞아. 그리고 5년짜리도 있다, ELS.
어, 그야.
그러면 <laughs> 5년치 이자 모이면은 이건 뭐 데미지가 크지.
아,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분산 투자하기 하기가 어렵다.
좀 어렵고 돈을 찾고 싶을 때 유동성 문제, 그다음에 세금 문제.
어, 그치. 유동성 문제, 어, 그다음 세금 문제, 뭐 이런 게.
그래서 사실 내가 이게 그렇게 인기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현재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.
음,
근데 그 ELS의 세 가지 한계점을 극복할 수 있는 상품을 내가 하나 알고 있어.
음. 너만 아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쉿, 쉿.
나한테만 알려줘야 돼?
<laughs>
딴 데 가서 알려주면 안 돼?
너만 알아야 돼.
어.
이게 ELS 인덱스 펀드라는 거거든.
인덱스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를 모아가지고 하나의 지수를 만들어서 투자하는 상품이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맞아. 그러니까 이거는 첫 번째 ELS를 나눠서 가입하는 것하고 동일한 효과를 갖는 펀드야.
어,
정확하게는 ELS는 그 증권이잖아. Equity Linked Securities 해서 <laughs> 아마 여기 자막 나갈 듯?
그치, 그치. 어, 영어 나오니까 힘들긴 하다. <laughs> 어, 어.
<laughs> 그런데 요거는 그거를 나눠서 가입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거두게 구조된 펀드거든.
네가 비밀이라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해가 잘 안 온다.
좀 복잡하지. 그러니까 뭐냐면 6개월마다 이제 조기 상환이 돌아온다고 가정을 해보자.
음.
그러면 6개월을 따지면은 총 몇 주지? 6, 4, 24주지.
한 달이 4주니까 4, 6, 24, 24주.
그럼 24주에 2주마다 ELS를 새로 가입한다고 하면은 앞 뒤가 있으니까 13개가 돼.
12. 아, 12개 같은데 13개라니까 일단 믿어볼게.
<laughs> 13개가 되니까 이걸 계속 나눠서 가입하면 조기 상환이 되면은 새로 들어오고 조기 상환이 안 되면 그대로 연장되니까 어쨌든 13개의 ELS를 가입하는 펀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
음. 음. 아, 그러니까 2주 단위마다 새로씩 뭐 하나 가입하는 펀드다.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네.
그런데 이건 펀드니까 펀드 특징이 뭐야?
음.
내가 돈 넣고 싶을 때 넣고 뺄 수 있을 때 뺄 수 있는 거지.
아, 그러니까 ELS는 조기 상환 조건 달성할 때만 돈을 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뭐 자기 돈 넣고 싶을 때 돈 넣고 빼고 싶을 때 빼는 게 유동성이 좀 있다라는 거네.
그렇지. 맞아, 맞아. 넣고 뺄 수 있을 때 빼고 자유로운 거지. 그렇지. 이게 진짜 매력적이야.
어, 어.
그래서 첫 번째는 유동성이 충분히 확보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,
그치. 아까 단점 중에 하나가 유동성이 없다는 거였으니까 그거는 극복이 되는 거네.
넣고 싶을 때 내 맘대로 넣고 빼고 싶을 때 내 맘대로 빼고.
어, 음, 음.
두 번째는 이제 분산 투자 안 된다 그랬잖아.
그치. 하나만 ELS는 하나를 투자를 하는 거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겼을 때, 음.
나눠서 하기가 힘든데 이거는 그 상품 하나로도 이제 회사마다 조금 다른데 어떤 회사는 13개, 13개, <laughs> 13개 들어가는 회사 상품도 있고 또 하나는 20개에 들어가는 효과인 상품도 있어.
그치. 아까 12개 들어간다 그랬으니까 13, 아, 13개 맞다. 13개. <laughs>
상품마다 조금씩 다른데.
아, 그거는 뭐 또 나오는 회사마다 또 다른 거네. 어.
어쨌든 기간별로 쫙 나눠서 가입하는 효과를 똑같이 볼 수 있는 게,
아, 그러니까 이게 종목 분산되는 것도 있고 이 투자 시기가 분산되는 것도 있네, 그게.
그렇지. 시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.
어,
그리고 세 번째 한계점이 뭐였냐? 세금이었잖아.
그치.
이게 잘 사람들이 모르는 내용이야. 뭐냐면 <laughs> 자, 펀드는 언제 과세하지?
어. 야, 자꾸 신비감을 조성한다. 에? <laughs> 음. 보통 이제 찾을 때 과세하는 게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1년에 한 번씩 결산하면서 결산 시점에 과세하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1년 한 번씩 결산 시점에 과세를 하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과세가 돼버리잖아.
음, 음,
그게 뭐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.
음.
그런데 이 ELS 인덱스 펀드는 진짜 특이하게 내가 환매할 때만 과세가 돼.
아, 그럼 자기가 가입한 시점부터 자기가 이제 판매를 하고 나가는 시점까지 얻었던 수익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는.
만약에 즉 무슨 얘기냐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결산하면서 원천징수를 해나가는 게 일반적인 펀드잖아.
음, 그렇지.
그러니까 어쩔 때는 지금 막 내가 요번 해에는 좀 돈 좀 많이 벌어서 더 이상 금융소득에 올라오면 세금만 왕창 나가는 해에도 어쩔 수 없이 결산하면서 과세가 돼버리잖아.
어, 그렇지. 자기가 조절하기가 쉽지 않지, 그렇게 되면.
근데 ELS 인덱스 펀드는 아, 올해는 내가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세금 부담이 좀 센데?
어.
이러면은 가만히 내버려둬. 그냥 넘어가.
아, 환매하지 않고 놔둔다.
환매 안 해.
어.
그랬다가 아, 올해는 좀 수익이 좀 적어서 환매 한번 해볼까? 근데 환매 금액도 내가 요만큼 할까? 요만큼 할까? 맞춰서 내가 원하는 금액만큼만 환매하면 그만큼만 세금 부과가 돼.
부분 환매도 되는구나. 그러니까.
물론 이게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어.
그렇겠네.
어떤 사람이 멍 때리다가 <laughs> 한 10년 동안 장기 투자하느라고 환매를 한 번도 안 해놓은 거야.
그러면 찾는 해,
10년치 세금이 한꺼번에 과세되는 거지.
아, 그것도, 뭐, 어차피 뭐 조사 못 하기는 한데, 그러니까 자기가 좀 조정을 해서 세금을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면에서 좀 장점인 것 같네.
환장하겠지. 그래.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싹 해결이 되지.
음,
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. 일반 ELS는 내가 넣고 싶을 때 맘대로 넣거나 빼고 싶을 때 맘대로 뺄 수 없지만,
그치, 설정일에 들어갔다가 그 관측해가지고 이제 조기 상환일 됐을 때나 만기일 됐을 때만 찾을 수 있는데, 음,
그렇지. 근데 펀드니까 ELS 인덱스 펀드는 내가 원할 때 넣거나 뺄 수 있다.
아, 그 유동성. 음,
두 번째는 13개 또는 20개 이렇게 분산 투자할 수 있다.
분산 투자. 시기 분산, 종목 분산.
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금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다.
그러니까 과세 시기를 원하는 시기에 조정할 수 있다.
그렇지, 그렇지.
그런 장점이네.
그래서 아마 이 5060 세대들이 ELS 너무 매력적으로 느끼지만 이런 한계 때문에 주저하시는 분들한테는 ELS 인덱스 펀드를 추천하고 싶어.
음. 그치. 5060은 뭐 2030보다 투자 자산 규모도 좀 크고 세금 이슈도 좀 있고.
맞아, 맞아. 그렇지. 유동성도 좀 필요하고.
그렇지. 그러니까 괜찮겠네. ELS 투자할 생각이 있는 사람이면 ELS 인덱스 펀드도 한번 같이 한번 고려해보고 더 자기한테 맞는 거 골라서 투자하는 거 괜찮겠네.
그리고 ELS 인덱스 펀드도 우리나라에 몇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그것도 또 분산을 해서 투자하면 더 안전할 것 같아.
야, 네가 쉿 하길래 엄청나게 대단한 게 있는 줄 알았거든.
<laughs> 대단하지.
대단하네. 도움이 된다. 근데 보니까 이게 ELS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이고 그런 거 가지고 고민하는 사람한테는 대안이 될 수 있겠대.
맞아. 특히 5060 세대들은 이 목돈을 ELS에 넣기도 좀 불안하고 유동성도 좀 확보돼야 되고 세금 문제도 좀 민감한 분들이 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시더라고.
그치. 특히나 이제 뭐 퇴직금이나 이제 규모 큰 자산 운용할 때 가능하면 리스크 관리도 하고 세금 관리도 해야 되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더 ELS보다는 조금 더 장점이 많은 상품 같은 느낌이 드네.
맞아, 맞아, 맞아. 좀 응용력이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음,
우리도 그냥 일반적인 캠핑할 게 아니라 좀 응용을 해가지고 좀 재밌는 캠핑으로 오늘 밤을 만들어 보자고.
음, 어, 어. 그치. 인덱스를 잘 짜서 <laughs> 여기저기 다니면서 놀아야 되는데.
<laughs> 잘 짜서 다녀보자. 나가보자.
오케이, 가자.
<laughs>